어느 가을날 석양 아래 벤치에 앉은 중년 부부. 김민준과 이수현은 석양이 지는 공원 벤치에 나란히 앉아있다. 낙엽이 뒹구는 풍경은 아름답지만 두 사람의 얼굴에는 옅은 슬픔이 드리워져 있다.
벌써 이렇게 시간이 흘렀네. 우리가 처음 만난 게 엊그제 같은데.
그러게, 이십 대 풋풋했던 그 시절이 꿈만 같아.
이십 대 초반의 민준과 수현, 대학 캠퍼스에서 풋풋한 첫 만남을 떠올리며 어색한 미소와 설렘 가득한 눈빛이 교차한다. 도서관, 잔디밭, 축제 풋풋한 데이트 장면들이 빠르게 스쳐 지나간다. 이십 대 젊음과 열정으로 가득했던 시절, 민준과 수현은 서로에게 첫눈에 반했다. 캠퍼스 커플로 시작한 두 사람의 사랑은 풋풋하고 설렘 가득했다. 아기자기한 카페에서 데이트하는 민준과 수현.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미래를 약속한다. 작은 다툼도 있었지만 사랑으로 극복하며 더욱 단단해지는 두 사람.
수연아, 우리 졸업하면 결혼할까?
좋아요. 우리 평생 함께하는 거야.
아기자기한 연애 시절, 민준과 수현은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다. 미래를 약속하며 사랑을 키워나갔다. 결혼식 장면을 떠올리며 하객들의 축복 속에 행복한 미소를 짓는 민준과 수현. 신혼집 꾸미기 등 설렘 가득한 신혼생활이 펼쳐진다. 하지만 곧 현실의 벽에 부딪히며 다투는 모습도 보인다.
당신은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와요? 애는 나 혼자 보라는 거예요.
나도 힘들다고. 당신만 힘든 거 아니잖아.
결혼 후 민준과 수현은 현실적인 문제들로 인해 갈등을 겪기도 했다. 하지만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며 위기를 극복해 나갔다. 아이를 낳아 기르는 민준과 수현. 밤새 아이를 돌보느라 지쳐 쓰러지는 모습, 아이의 웃음소리에 행복해하는 모습, 함께 가족여행을 떠나는 모습 등 다양한 장면들이 교차된다.
우리 아들 아빠가 정말 사랑해.
우리 딸도 엄마가 정말 사랑해.
아이가 태어나면서 민준과 수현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졌다. 아이를 키우면서 힘든 순간도 있었지만 가족 간의 사랑을 느끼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갔다. 아이들이 성장하여 대학에 가고 취업을 하고 결혼을 하는 모습들이 빠르게 스쳐 지나간다. 민준과 수현은 아이들의 졸업식, 결혼식에서 눈물을 글썽이며 감격한다.
우리 애들이 벌써 이렇게 컸네.
당신 고생 많았어.
아이들이 성장하여 독립하면서 민준과 수연은 텅 빈 집에서 둘만의 시간을 보내게 되었다. 아이들의 빈자리를 느끼며 서운해하기도 했지만 아이들이 잘 자라준 것에 감사하며 행복해했다. 다시 벤치에 앉아있는 민준과 수현. 석양은 더욱 짙어지고 두 사람의 얼굴에는 깊은 슬픔이 드리워져 있다.
아이들은 다 잘 자라서 자기들의 삶을 살아가는데 우리는 이제.
괜찮아요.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있잖아요.
병원에서 시한부 선고를 받는 민준과 수현. 충격과 슬픔에 잠긴 두 사람. 하지만 서로를 의지하며 남은 시간을 함께 보내기로 결심한다.
죄송합니다. 육 개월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이런 일이.
괜찮아. 우리 함께 이겨낼 수 있어.
벤치에 앉아 서로를 마주보는 민준과 수현.
아이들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빨리 떠나게 될 줄은 몰랐어.
당신은 우리 아이들에게 짐이 아니에요. 당신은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예요.
민준과 수현에게 남은 시간은 육 개월. 짧은 시간이지만 두 사람은 서로를 사랑하고 아끼며 마지막을 함께하기로 결심한다. 민준과 수현이 함께 여행을 떠나고 맛있는 음식을 해먹고 영화를 보고 서로의 사진을 찍어주는 모습들이 빠르게 스쳐 지나간다. 마지막으로 두 사람이 석양 아래 벤치에 앉아 서로를 끌어안는 모습으로 마무리된다. 자식은 떠나고 우리는 남았다. 사랑을 다시 배우며 남은 시간을 소중하게 보내는 민준과 수현. 그들의 사랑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사랑해요, 민준.
나도 사랑해, 수연.
어느 가을날 석양 아래 벤치에 앉은 중년 부부. 그들의 사랑은 석양처럼 아름답고 영원히 빛날 것이다.